율동공원과 함께 분당에서 가장 가볼 만한 근린공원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분당중앙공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분당중앙공원과 율동공원 모두 서현역에서 가까운데요. 두 군데 모두 작은 호수가 있다는 점도 공통점이네요. 분당중앙공원으로 가는 길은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서현역에 내려서 가장 가까운 출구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공원으로 들어가면 갈림길이 나옵니다. 왼쪽으로 가시면 분당중앙공원을 좀 더 재미있게 다닐 수 있습니다. 야자수 매트가 깔려있는 길을 가다 보면 운동시설이 보입니다. 계속 산책길을 통해 가면 비석이 하나 나오는데요. 주변에 한산이씨 묘역이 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분당중앙공원은 한산이씨 문화유적이 많이 있습니다. 한산이씨 묘역이 주변에 많이 분포되어 있고 출입구 근처에 한산이씨 가족들이 살던 가옥도 있습니다. 또한 지석묘군도 있어서 역사 체험 장소로도 좋습니다. 산책길을 가면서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길 주변에 팔각정이 있어서 몇몇 주민들이 쉬고 있었습니다. 이제 한산이씨 묘역이 한 군데 보이기 시작합니다. 석물과 석주가 세워져 있고 여러 봉분들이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꽤 울창한 숲길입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벤치도 많이 있어서 쉬기도 좋습니다. 이곳에도 묘역이 있습니다. 봉분 두 개가 나란히 있는 것으로 보아 부부 합장묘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멋진 숲속 산책길을 걸어보겠습니다. 이곳에도 묘역이 있습니다. 근처에 한산이씨 묘역을 알리는 비석이 있습니다. 산책길을 다니다 보니 꽤 많은 묘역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가는 길에 약수터가 있었는데 부적합 판정을 받았다고 안내되고 있습니다. 약수터 근처에는 고인돌 유적도 있는데요. 잠시 뒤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각이 하나 보여서 먼저 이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충신 이경류 묘갈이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임진왜란 때 왜적과 싸우다가 전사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묘갈 뒤편으로 또 다른 안내문이 세워져 있는데요. 충신 이경류가 타던 말의 무덤이라고 합니다. 전사한 주인의 피 묻은 옷과 유서를 물고 집으로 오자 가족들이 전사한 줄 알았다고 하죠. 그리고 이 말은 3일 동안 먹지 않고 울기만 하다가 죽었다고 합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있는 이곳이 말무덤이 있는 곳입니다. 흔히 충마총이라고도 불립니다. 이제 다시 내려와서 주변을 한번 돌아봅니다. 이 주변은 경기 옛길의 한 코스임을 알리고 있습니다. 돌계단 위로 지석묘군을 안내하고 있는데요. 흔히 고인돌이라고 하는 지석묘가 분당 택지개발 당시 이 주변에서 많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 지역 일대에 산재되어 있던 지석묘를 이곳에 모아두어 교육 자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전부 10기가 있다고 하는데 이곳만 잠시 둘러보겠습니다. 근처에 부여 침투 간첩 김동식 장비 은닉 장소가 안내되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가던 산책길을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곳에서 조금만 더 가다 보면 호수가 하나 나오는데요. 오리도 보이고 꽤 큰 물고기들이 살고 있습니다. 호수 위 다리를 통해 건너가 보겠습니다.
호수 주변에 작은 정자가 하나 보입니다. 정자 입구에 낙생역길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러 운동시설이 있는 공터도 있습니다. 호수가 크다 보니 자살 방지 안내문도 보입니다. 중앙공원 종합 안내도입니다. 이곳이 사실 정문이라고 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목은 이색의 7대손인 아천부원군 이증 사우가 남아있습니다. 산문이 닫혀 있어서 들어가 보지는 못했습니다. 관리사무소 건물도 한옥 형태로 되어 있네요. 그 옆으로 한산이씨 수내동 가옥이 보입니다. 오래된 초가집 형태로 남아 관리되고 있습니다. 내부 관람 시간으로 안내되어 있었는데 제가 방문했던 시간이 관람 시간인데도 문을 닫아 놓아서 들어가 보지 못했습니다. 이 주변으로 한산이씨가 집성촌을 이루며 살았고 당시 살림집 가운데 하나가 남아서 이곳에서 관리되고 있습니다.
수내동 가옥 주변에 오래된 향나무를 비롯해서 예전 마을 형태를 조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호수 주변으로 돌마각이라는 이름의 누각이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서 호수 주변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잘 조성된 이 공원의 이름은 서현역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는 분당중앙공원입니다. 누각 위로 책을 볼 수 있는 코너도 있습니다. 호수 주변을 좀 더 다녀보겠습니다. 이곳에도 비각이 두 개 있는데요. 먼저 이증 신도비와 한산이씨 3세 유사비가 한 비각에 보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비각에는 이정룡 신도비와 이경류 정려비가 보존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경류는 이증의 사남이고 왼쪽에 이정룡은 이경류의 손자입니다. 그러니까 두 분 모두 목은 이색의 후손입니다. 이렇게 분당중앙공원은 목은 이색의 후손을 중심으로 한산이씨 유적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걸어서 출입구로 좀 더 나왔습니다. 공원을 빠져나오면 분당천이 바로 보이는데요. 이 다리는 분당천 보도 2교입니다.
분당천도 산책하기 좋은 코스가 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을 위해 큰 힘이 됩니다.